안녕하세요, 아님요. 오늘은 로블록스 라이벌을 할 거예요. 퉁퉁퉁퉁퉁퉁 사후르. 야, 너랑 나랑 붙자. 아, 그래, 너랑 붙자. 산탄총이라 이길 자신이 있지.
뭐라고?
산탄총.
산탄총? 총도 정해져 있는 거야?
아니요? 제가 정하는 거예요. 음, 쇼티. 저, 여러분들, 저는 그 자동으로 발사하는 거 어떻게 끄는지 모르니까 아는
자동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야?
응.
누군 뭐야? 이거 파란 색깔 동그란 거는?
탕생각 동그란 거요?
응, 요거 요거 오른쪽 위에.
이거요?
아니야 아니야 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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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이고, 조준. 줌. 음.
레벨이 몇 레벨이야?
어, 육십팔 렙이요, 얘는. 저는 오십오 렙이고 십삼 렙 차.
아, 음,
근데 십삼 렙 차나 차이 나는데.
음, 많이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야?
이런 승부를 벌였어. 아니요, 많은 거예요. 뭐야, 퉁퉁퉁퉁퉁퉁 사후르는 뭐야, 이거?
딴짓 하다가 졌네.
당신은 금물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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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응, 니, 응. 넌 나한테 안 돼, 친구야. 띵크 좀 하자. 좀 위험한 거.
요걸 빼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?
안 돼요.
자동이?
아니.
어?
아니요.
빼봐.
줌이.
아, 그거 푸는 거야?
쏴!
오케이. 와, 레전드였다. 와. 좀,
뒤에 있는 거 몰랐겠지.
아싸.
왜, 왜? 너무 높아?
너무 높아.
그래도 높은 사람하고 돼봐.
야, 나랑 붙자. 야, 왜 나랑 안 붙어?
연습할래?
아!
몇 렙인데?
백십이에.
한번 같이 해봐, 그래도.
안 돼요. 저 죽어요, 저한테.
근데 걔가 왜 너랑 암흑도 깎이는 게 있어?
저 연승 깎여요. 일, 일이. 연승도 깎이는 게 안 게 있어.
아, 뭐 연승되면 뭘, 뭐가 좋아?
연승이 뭐, 뭐 이유가 없는데.
아무나 해.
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. 트랄레오 트랄라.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. 리릴리라릴라.
<laughs> 무슨 외계어야.
아니에요. 요즘에 Italian Brainrot라고 유행인 게 있어요. 요즘 제 우리 반 잼민이 친구들도 많이 한다고 해요. 응, 한 명 나갔다. 나이스.
일 대 일이야?
일 대 이로 됐어요. 저희 팀이 이제 한 명 더 많죠.
에휴,
아, 핑이 안 좋나. 뭐야, 얜 버그가 계속 걸려. 어, 아싸.
왜 갑자기 아, 누가, 아, 너 나가버렸다, 그치?
이득. 아싸. 예, 저한텐 좋은 거죠. 뚱뚱뚱뚱뚱뚱 사후르. 봄바르길로 크로코딜로. 리리리라릴라. 그 다음에 뭐가 있더라?
하니비니, 짱구비니.
아니야, 없어 그런 거. 말이 돼. 되는 소리를 해야지. 말이 안 되지 않아. 아, 전장이야. 아! 아!
뭐가?
전장.
전장이 뭐야?
전장이요?
총 이름이야?
아니면 맵 이름인데 아주 안 좋은 곳이죠. 저한테는 아주 최악. 왜 안 봐요?
네, 봐야 돼요.
꼭 봐야죠. 점사보다는 왜 나는 우지가 좋아. 잠깐만. 썩기스. 오케이.
지금 일 대일이에요? 뭐야, 뭐야.
이 대 이 대 삼이라서, 아니 일 대 이라서 우리가 불리해. 일 대 이라서 우리가 불리해. 아싸! 한 명 나갔다.
일 대이면은 뭐가 불리해.
일 대 이면 불리한 거죠.
우리라면 니가, 너가 한 명 더 있다는 소리잖아.
또, 아. 아니, 잘못 말해.
너가 한 명이야?
네. 근데 이제 또 한 명이 더 나갔어.
음, 그럼 일 대일 돼버렸네.
네. 어, 뭐야. 오, 얘 에임 좀 좋은데. 오, 딱 봐도 부계죠?
음, 여긴 다른 맵이야?
네, 한 판에 진검승부.
<laughs>
우리 까불고 있어.
오, 어디 갔어?
에라이. 아, 씹어 쏠걸 그냥.
자, 한번 가봐.
네?
할 수 있다. 오, 어떡해. 벌써 끝났어.
네? 왜 그래요?
아니? 뭐.
엄마 계속 치고 있잖아요.
아니, 안 친 게 아니는데.
응.
숨어. 아, 연속 삼 패.
너무 에임이.
이번에 졌네, 그지? 오.
이제 급사다 안 돼.
급사가 뭐야, 또.
급사도 뭐가 있어요. 아, 잘못된 거.
왼쪽이다. 어, 저 위에 있다. 숨어, 숨어, 숨어. 들어가, 들어가. 아, 너 피해. 오, 승리했네. 패할 줄 알았는데. 어떻게 된 거야? 이긴 거야, 진 거야?
이긴 거예요.
어, 진짜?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!
안녕.